안녕하십니까. 2022년도 한국전력공사 기술나눔 사업의 나눔기술 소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한국전력공사 나눔기술 개요와 기술 분야별 주요 특허 소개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전력공사 나눔기술 개요입니다. 2022년 한국전력공사 나눔기술 대상 특허 현황을 살펴본 결과 전체 대상 특허는 총 211건으로 전력관리, 전력발전, 에너지 기타, 환경시스템, 계측 센서 및 부품, 환경 기타 등 에너지 환경 분야에 다양한 나눔기술이 제공되었습니다. 기술 분야별로 살펴보면 전력관리 분야가 123건으로 전체 나눔기술 대상 특허의 약 58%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계측 센서 및 부품 분야 27건, 전력발전 분야 20건, 에너지 기타 분야 17건, 환경시스템 분야 14건, 에너지 기타 분야 10건으로 분포하고 있습니다. 한국전력공사 나눔기술 대상 특허 전체 총 211건의 분류 현황은 다음 표와 같습니다. 다음은 앞서 말씀드린 4개 기술 분야에 대한 정의 그리고 개략적인 산업 동향과 함께 기술 분야별 주요 특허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너지 기술 분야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기술 분야는 전력관리, 전력발전 기술들을 포괄하는 분야로 세부적으로 전력관리 기술은 전력관리 설비, 전력관리 시스템, 전력관리 요소 부품 등이 있으며, 전력발전 기술은 전력발전 설비, 전력발전 시스템 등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전력공사는 전력량계 원격검침 인프라 공유 서비스 시범사업을 추진 중에 있으며, 지능화된 스마트 그리드 시스템을 구축하며 에너지 패러다임을 바꾸고자 합니다. 먼저 전력관리 분야입니다. 전력관리란 생산한 전력을 관리하는 시스템, 장치, 부품 등 분야로 정의할 수 있으며, 세부 기술로는 전력관리 설비, 전력관리 시스템, 전력관리 요소 부품 등이 있습니다. 전력관리 분야의 산업 동향을 살펴본 결과 최근 전력 공급을 위한 송배전 분야는 전력 수요 급증에도 불구하고 설비 부족으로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그리드 기술은 소비자 및 전력회사 간 양방향 전력량계 원격 검침 인프라 공유 기술과 결합하여 고도화 중에 있습니다. 세계 전력장비 시장 규모는 2022년 520억 달러로 집계되며 2026년까지 950억 달러, 연평균 16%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전력관리 시장은 2022년 350억 달러 규모로 집계되며 2026년까지 480억 달러, 연평균 8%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전력관리 분야의 대표적인 특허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먼저 고장전류 구동 차단기에 대한 특허입니다. 기존 차단기는 고장 제거 이후에도 인가될 때와 같은 전류를 차단시켜 오작동할 수 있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극복하여 본 기술은 coupled inductor인 특수 변압기를 통해서 장치를 단순화하고 초고속 동작할 수 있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다음은 데이터 동기화를 이용한 원격 검침 방법 및 시스템에 대한 특허입니다. 기존 원격 검침 시스템의 통신 방식은 채널 환경이 열악할 때 통신 에러가 발생하는 문제가 존재하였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극복하여 검침 데이터 중 갱신된 데이터를 동기화하는 방식을 적용해 데이터의 통신 효율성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병렬 방식 지능형 원격 검침 및 방법에 대한 특허입니다. 기존 저속 통신망을 이용한 원격 검침 시스템은 고속 통신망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고 원격 검침 데이터 수집에 장시간이 걸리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극복하여 본 기술은 복수의 계량기가 사용한 병렬 방식을 적용한 지능형 원격 검침 시스템을 구축해 사용 전력 전달 정보에 대한 송수신 속도가 현저히 빨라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전력발전 분야입니다. 전력발전이란 전력발전을 위한 설비와 자원, 장치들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전력발전 기술은 전력발전 설비, 전력발전 시스템 등 기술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전력발전 분야는 청정 화력발전 기술의 등장으로 온실가스는 줄이면서 대규모 전력 수요를 공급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최근 EU는 석탄가스 발전을 줄이며 신재생에너지 발전 확대 중에 있으며 재생에너지 비중을 늘리는 것을 목표로 설정한 에너지 안보계획 REPower EU를 수립하고 있습니다. 최근 원자력 발전 분야는 세계 경제 성장과 증가하는 전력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신규 발전 설비의 지속적인 증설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세계 발전 설비 시장은 2022년 350억 달러 규모로 집계되고 있으며 2030년까지 610억 달러 연평균 7%로 성장할 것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발전 설비 제어 시장은 2022년 7월 77억 달러 규모로 집계되었으며 2026년까지 102억 달러 연평균 7.3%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전력발전 분야의 대표적인 특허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먼저 유속 유량 조절형 초전압차 수차의 구조 기술에 대한 특허입니다. 기존 초전압차 수차는 효율이 크게 떨어지고 수위 및 유량 유속 변화가 심한 지역에 설치할 시 수차에 무리를 주어 쉽게 파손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극복하여 본 기술은 수차의 효율이 향상되며 물을 가두는 큰 규모의 댐 등을 설치하지 않고도 간편하게 설치가 가능한 기술입니다.
다음은 석탄가스용 가스터빈 연소기 기술입니다. 기존 석탄가스용 가스터빈 연소기는 가동률이 낮으며 신뢰도 또한 기존의 미분탄을 이용한 화력발전소보다 떨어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극복하여 본 기술은 IGCC 플랜트의 가동률 및 신뢰도를 높일 수 있으며 발전 플랜트의 효율을 증대시킬 수 있는 기술입니다. 다음은 복합화력발전소의 운전 제어 가능 파라미터의 실시간 영향 산출 시스템 및 방법에 대한 특허입니다. 기존 산출 시스템은 열 소비율과 출력을 산출할 수 없어 발전 설비의 최적의 운전 상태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극복하여 본 기술은 성능관리 지표로 정량화하여 제공함으로써 복합화력발전소의 성능 열화 감시 및 성능 향상 방안을 제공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환경기술 분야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경기술은 환경시스템, 계측 센서 및 부품 기술들을 포괄하는 분야로 세부적으로 환경시스템 기술은 환경제어 설비, 대기오염 방지, 계측 센서 및 부품 기술은 물리화학량 계측, 안전감시 진단 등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전력공사는 ESG위원회를 발족해 지속가능 경영 가능성 점검 및 강화할 예정이며 2050 탄소 중립 등 탈탄소화 정책을 본격 추진하고자 합니다. 먼저 환경시스템 분야입니다. 환경시스템이란 환경제어 설비, 환경관리 관련 기술로 정의할 수 있으며 세부 기술로는 환경시스템, 대기오염 방지 등이 있습니다. 환경시스템 분야의 산업 동향을 살펴본 결과 환경시스템 분야는 미세먼지 감축 규제에 따라 자동차, 제조업에 적용할 고부가가치 환경시스템 시장 중심으로 성장 중에 있습니다. 최근 전세계적으로 대기 오염원 배출량 감소 저감 기술이 중요한 이슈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세계 환경시스템 시장은 2020년 38억 달러 규모로 집계되고 있으며 2024년 45억 달러, 연평균 4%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공기정화 시장은 2022년 180억 달러 규모로 집계되고 있으며 2027년까지 310억 달러, 연평균 12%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환경 시스템 분야의 대표적인 특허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먼저 이산화탄소 분리 회수 장치 및 그의 공정 방법에 대한 특허입니다. 기존 이산화탄소 분리 회수 장치는 이산화탄소 제거 효율이 낮으며 속도가 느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극복하여 본 기술은 용존산소가 제거됨으로써 산화작용을 방지되며 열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다음은 필터 분진층 제거 장치 및 이를 포함한 집진 설비에 대한 특허입니다. 기존 필터 분진층 제거 장치는 잦은 탈진 공정으로 필터의 수명이 단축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극복하여 본 기술은 분진층 제거부가 액추에이터에 의해 분쇄함으로써 집진 필터에 형성된 분진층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다음은 유동적 연소 보일러 기동 연소 제어 장치에 대한 특허입니다. 기존 유동축 연소 보일러는 고가의 오일로 높은 기동 비용을 발생시켜 비용이 많이 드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극복하여 본 기술은 저가의 주석탄을 연료로 연소할 수 있어 연소로의 기동 비용과 이산화탄소 저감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계측 센서 및 부품 분야입니다. 계측 센서 및 부품이란 물리량, 화학량, 모니터링 등 센서 및 부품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계측 센서 및 부품 기술은 물리 화학량 계측, 안전감시 진단 등 기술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최근 대기업들은 친환경 생산 시스템 구축과 안전관리 시스템을 위한 감시 시스템 도입을 적극 추진 중에 있으며, 관련 계측기기, 센서, 제어 시스템에 대한 수요가 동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최근 스마트 센서의 연평균 생산 규모 및 적용이 1조 개인 trillion 센서 시대가 도래할 것으로 전망되며 급격히 성장 중에 있습니다. 세계 계측기기 시장은 2022년 287억 달러 규모로 집계되며 2026년까지 332억 달러, 연평균 3.7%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산업안전 모니터링 및 센서 시장은 2020년 56억 달러 규모로 집계되며 2025년까지 77억 달러, 연평균 6.7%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계측 센서 및 부품 분야의 대표적인 특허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먼저 송전선로 전자계 및 순시 점검 영상 취득 장치 및 방법에 대한 특허입니다. 기존 송전선로 감시 시스템은 선명한 영상을 얻기 위해서는 고정된 초점 거리 내에서 선명하게 찍히는 심도 구간에 대한 초점 조절 위치가 필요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극복하여 본 기술은 가공 송전선로 주위에 전자계 분포에 대한 정보 취득을 통한 전자계에 대한 종합적인 측정이 가능하며 전자계 취득 정보를 이용한 정밀 초점 보정 및 조절이 가능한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케이블 열화 진단 장치 및 케이블 열화 진단 방법에 대한 특허입니다. 기존 비파괴 진단 방법은 가공 송전선의 열화 측정하는 방법이 어려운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극복하여 본 기술은 신뢰성 있는 케이블 열화 진단을 수행할 수 있어 케이블 훼손 없이 케이블 열화 진단을 수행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가스터빈의 연소 감시 및 연소 튜닝 장치와 그 방법에 대한 특허입니다. 기존 가스터빈 연소기 내부의 화염 상태에 따라 질소산화물 배출량에 대한 민감한 모니터링이 필요하나 배출량을 운전하는 중에 항시 기준값 이하로 유지하는 모니터링은 어려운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극복하여 본 기술은 연소 상태를 연소 진동과 배기가스 배출량을 동시에 효과적으로 감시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상으로 2022년도 한국전력공사 기술나눔 사업의 나눔기술 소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